어떤 기도가 바른 기도인가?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참된 기도라 할 수 있을까? 첫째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내가 기도했더라도 내 생각을 지우고 나의 기도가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임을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빌립보서 이 장 말씀에 가보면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각자의 마음속에 거룩한 소원을 허락하셨다. 이 말의 의미는 나의 입술로 구하고 간구하는 바가 내가 구하고 간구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거룩한 생각을 주셨고 성령을 통하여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셨기에 내가 간구할 수 있었고 궁극적으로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임을 깨닫고 그것을 이루어가는 기도가 참된 기도라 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뜻을 간절히 찾고 구하는 마음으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내가 기도했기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기도하였지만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성취됨을 잊지 말아야 할 것이고, 우리의 기도의 본질적인 마음가짐 속에 내가 구하였으니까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거야, 이와 같은 바람이 아닌 하나님의 약속이 나의 간구를 통하여 성취된다고 하는 놀라운 이와 같은 확신에 찬 기도가 있을 때에 우리의 기도가 더욱더 힘있게 되고 살아있는 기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좀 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리고 그분의 구속의 은총에 감사하며 이와 같은 기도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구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기도가 더욱더 새로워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힘든 게 힘든 게 아닙니다. 힘듦이 우리에게 새 힘을 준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일용할 양식의 감사가 참된 감사이고, 날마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자가 참된 기도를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 중앙교회에 속한 모든 권속들, 믿음의 백성들이 날마다의 기도와 간구 속에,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 속에 이와 같은 아름다운 마음가짐과 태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구함을 통해서 우리 몸된 교회 모든 성도들이 기도의 용사가 되고 기도의 능력자가 되고 기도의 응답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